GTQ 자격증을 독학하려다 벽을 느끼고 학원을 등록하거나 일 대일 과외를 신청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에게 배우러 오신 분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펜툴에서 막혀 레슨을 결정했다고 하시는데, 초보자에게 펜툴이 어렵긴 하지만 펜툴 하나 때문에 돈과 시간을 쏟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되어 속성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강의 시작! 파트 일 도구 설명. 이 영상의 주제인 펜툴은 쉐입나 패스를 만드는 도구입니다. 쉐입는 도형인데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기본 도형이 아니라 직접 그리거나 수정하는 도형이라고 이해하면 되고, 패스는 선택 영역, 마스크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기본 펜툴, 자유 펜툴, 곡선 펜툴, 기준점 추가 및 삭제, 방향선 삭제입니다. 하지만 기본 펜툴만 제대로 다룰 줄 알면 나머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옵션 바로 와서 쉐입를 골라주시고 칠은 채워주고 선은 비워줍니다. 방금 다룬 세팅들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속성 강의 영상이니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만 다루도록 하고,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파트 이 그리기. 문제를 보고 도형을 시작할 점을 좌클릭으로 적당히 찍습니다. 시작하는 점은 아무 곳이나 편한 대로 찍으면 되는데 곡선의 중간보다는 꼭지점에서 시작하는 편이 수월합니다. 처음 기준점을 생성한 다음부터 좌클릭을 하면 전에 생성한 기준점과 연결되는데, 여기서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 클릭만 하면 직선 패스가 그려지고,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방향선 두 개가 생기며 곡선이 그려집니다. 이 방향선 중 진행 방향 반대편에 있는 방향선이 방금 생성된 곡선의 모양을 결정하고, 이웃 기준점으로 패스를 연결할 때 방향선을 따라간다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반대편 방향선은 마우스 위치와 기준점의 반대측 위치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마우스를 진행 방향으로 이동하면 반대편에 자연스러운 곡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연결된 두 기준점이 각각 방향선을 가지고 있다면 곡선이 얽혀 모양을 제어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첫 번째 기준점을 생성할 때 방향선이 없도록 생성한 것이고, 세 번째 기준점을 생성할 때 역시 두 번째 기준점에서 세 번째 기준점으로 향하는 방향선을 삭제한 다음 진행해야 수월합니다. 방향선을 삭제하는 방법은 세 번째 기준점을 찍기 전 두 번째 기준점에 Alt 좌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점을 찍고 클릭을 떼지 않은 채로 방향선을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네 번째 기준점부터 동일하게 진행해주면 되는데, 기준점이 어디인지나 방향선이 얼만큼 뻗어나간지는 채점 기준이 아니니 컨트롤 할 수 있는 만큼 조절하면서 따라 그려주면 됩니다. 마감할 땐 꼭 동그라미 표시를 확인해주시고
분리된 도형이나 뚫린 곳은 옵션 바에서 이걸 선택하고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진행하다 보면 당연히 실수를 할 텐데 당황하지 말고 실수하기 전 시점까지 실행 취소로 되돌아가서 중간부터 다시 진행해주면 됩니다. 물론 수정하는 방법이 있지만 수정하는 것보다 새로 그리는 편이 훨씬 쉬우니 따로 시간 들일 필요 없습니다. 파트 삼 문항별 풀이. 설명드린 방법으로 패스를 완성했다면 일 번 문항의 경우 패스 패널에 패스를 더블 클릭해 저장해준 다음
레이어 패널에서 클리핑 마스크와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해주면 끝이고,
사 번 문항에선 같은 색상 개체끼리 그린 다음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하고 빈 레이어에 패턴을 칠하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GTQ 시험은 작업을 얼마나 빨리 수행하는지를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초보자분들이 펜툴을 예쁘게 그리는 건 당연히 어렵기 때문에 모양에선 감점을 감수하고 다음 문항으로 빨리 넘어간다는 마인드로 임해주셔야 합니다. 영상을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고, 그럼 화이팅!